첫 소식입니다. 지난 4일부터 개최됐던 구청장과 함께하는 동소통데이, 여전히 활발하게 진행 중인데요. 이번에는 대흥동에서 소통데이가 열려 주민들과 함께 의견을 들어보고 지역 현안을 살펴봤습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8일 우리마포 복지관에서 구청장과 함께하는 대흥동 소통데이가 진행됐습니다. 약 70여 명이 참석한 대흥동 주민간담회에서는 우리 동네 자랑을 포함한 우리동실천다짐, 2024년 동업무보고, 구청장과 소통의 시간 등이 진행됐습니다. 구청장과 소통의 시간에선 지역 현안 공유 및 해결 방안 논의, 건의 및 애로사항 등 의견 수렴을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번 주민간담회는 오는 15일까지 마포구 16개 동 전체에서 진행됩니다. 구청장과 함께하는 동소통데이와 함께 원활한 소통이 됐길 기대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공선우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